왼쪽 왼쪽 뛴다. 왼쪽 뛴다.
아, 내 돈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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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 저기서 쏘네. 정시 확인. 칼 여기 있으니까 천천히.
칼빵 이 새끼야. 칼빵 이 새끼야.
어. 달릴게요, 달릴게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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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핑에 루나. 아, 그럼 여기 라스트 하나, 여기 혼자. 잡았어요, 여기 루나.
밑에 셋.
필 필 필.
아이고. 칼 찔리더니.
아, 무서운데.
여기 잡았어요.
그
여기 잡았어요.
핑에 핑이 지하 떨어져. 아,
이봐라. 오, 영식아. 영식아, 이봐라.
뭐해 임마.
지하라. 왼쪽 왼쪽 두 명 있어. 아, 보트가 없어서.
불기절. 새끼들.
나이스 뭔데?
다커.
오.
너너 기절.
그랬다. 나이스. 나이스.
여기 라스트. 아, 다 잡았네. 나이스.
아, 뒤에 왔다.
뒤에, 뒤에, 우리 뒤에, 우리 뒤에.
뒤에 다운, 뒤에 다운.
내 뒤에다 스켓 한 거지. 야, 얘네 빼고 있나 보대?
야, 다운.
야, 붙어봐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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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 밑.
우리 뒤에도 있다.
얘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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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아, 잡았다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안 돼.
와, 얘.
까꿍. 아, 까비. 한 대 녹는다.
파스탄 아니야. 뒤에, 뒤에, 뒤에.
얘도 파스탄 아니야. <laughs> 개꿀.
어, 안 돼.
빠세.
나이스.
빠세. <laughs>
나이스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마음, 뒤에.
나이스.
바로 들어왔다. 여기 하나.
다운. 거기.
어,
밑에 둘, 밑에 둘, 밑에 둘, 여기랑 여기.
아까 없는 것 같은데?
나 이거 밑에, 내 밑에, 내 밑에.
라스트 어디?
여기, 여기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잡았음.
나이스.
죽었음.
나이스.
우리 우리 시옥 시옥.
이거 설 헤드인데 이거 설 헤드야.
삼 층 하나 기절, 삼 층 하나 기절.
볼게요.
아! 어! 개 많아. 나이스 저거 넣었.
스캔, 스캔 다 떴어.
재밌었다.
아 이거 야 고장.
저거너씨 탄이 없는데요.
아
어디야?
안 되죠.
열화상은 포기할 수 없어.
하나 A 그대로 있고.
소생 가능?
둘 다.
소생해주세요.
돈다, 오른쪽 돈다, 오른쪽.
얘 사이먼 도는 거 조심해야 돼.
여기도 있다. 갑자기.
어.
사이버 위치 안 보여. 뒤 사이버 뒤 여기. 뭔 놈이야 얘.
왜 있어 옷장에? 야 옷장에 존나 많은데?
손
오른쪽 내가 감, 오른쪽 내가 감.
거기
아, 이제 오른쪽 기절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 번님 그 밑에 건물 하나 붙어.
네. 밖에 쳤어요.
나이스. 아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저기 하게. 나 오른쪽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오 번
오 번님 밑에. 밑에 라스트. 나이스.
오! 삐옥 다운, 삐옥 다운.
<laughs> 야 마와.
아 미친.
한 명 더 있어. 두 명이야 마왕 거쪽에.
아, 내 밑으로 왔구나.
저 B, B 설치, B 설치.
왼쪽 아래.
컷.
오케이. 헤드 우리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A 뒤, 여기 뒤. 나이스.
아카.
나이스 터.
아니 저게 왜 안 죽냐? 이거 백에서는 다 죽잖아.
아직 못 올라왔다.
어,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야. 내 밑에 중간에 들어갔어.
크레인 다운, 크레인 다운.
에, B, B 얘 사이먼.
잡았어.
왜 보이냐? 이게 보이는 것도
나 잭 잡으러 갈게 그냥.
어 잡으러 가. 내 시드 지킬게.
잭 잡았어, 잭 잡았어.
여기요, 여기 앞에.
역광이네. 씨. 어우 역광 그 같은. 하나 다운.
뭐야?
오른쪽 왔는.
아 설안 못 잡았어. 쏘리. 둘 다운. 셋 다운.
나이스 마왕 더 있네. 너 오른.
올라갈게.
아, 컷!
Nice.
다 컸어, 다 컸. 야, 몇,
못 살려, 못 살려.
한 대.
기절.
Nice.
야, 힐하고 있어, 지금.
통나무.
하나 기절. 둘 기절. 컷.
Nice. Nice.
아니, 씨.
파란 트럭 기절.
지금 설해야겠다. 안 됐나? 아.
나 에케타 다 씀.
Shield 설치 중. 설치했다.
아, 컷.
네.
하나 더 컷. 아, love shot.
여보자? 자가 있어, 헤드. 헤드.
Nice.
야, 반대편 건물에 사이먼 있거든, 반대편 건물에.
아이씨, 움직이지 마, 임마! 마! 개새끼야! 마! 개새끼야! 마! 개새끼야!
<laughs>